네, 오늘 이 발표를 할 때는 전반적으로 언어 전달의 그런 부분 때문에 발표자에 한해서만 마스크를 벗고 그렇게 발표를 진행하는 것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1주기 KBU 혁신지원사업 성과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우리 혁신지원사업 개요, 그리고 우리 3년 동안에 우리 혁신지원 사업을 진행하면서 어떠한 성과를 거두었는지, 그리고 3년 동안 계속적으로 다른 대학도 마찬가지였지만 교육부에서 요구하는 것이 이 성과를 공유하고 확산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학이 성과 공유 확산을 어떤 부분을 해왔는지, 그리고 최근에 이제 2주기 혁신지원 사업이 저희가 진행이 될 텐데 그것과 관련해서 우리 구성원에게 안내드릴 사안이 있어서 그 부분까지 제가 같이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3년 동안에 있었던 혁신지원 사업 개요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아시다시피 우리 혁신지원 사업은 2018년 교육부의 구조개혁 평가가 있었죠. 그 구조개혁 평가에서 우수한 대학이 선정되면 그 대학이 안에서 3년 동안의 혁신지원 사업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구재단이 저희 사업 관리를 맡고 있고요. 연구재단과 저희 대학이 서로 협약을 해서 우리가 전문대학 혁신지원 사업을 진행을 해왔습니다. 연구재단에서는 그 대학에서 혁신지원 사업을 할 때요, 그냥 가만히 우리 대학이 알아서 자율적으로 하게끔 그렇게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지금 여기 그 화면에 나오다시피 저희가 매년 사업계획서를 내야 됐고요. PDCA 환류에 맞춰서 그 사업계획서에 맞춰서 얼마만큼 사업을 진행했는지를 매년마다 우리가 연차 평가 보고서를 냈고, 그 연차 평가 보고서와 종합평가 보고서의 결과에 맞춰서 연구재단에서 인센티브를 지급을 하기도 했습니다. 혁신지원 사업에 우리가 사업 계획을 세울 때는 우리가 대학의 비전 2025가 있습니다. 중장기 발전 전략과 우리 혁신지원 사업과 연계시켜서 저희가 사업 진행을 했습니다. 중장기 발전 계획을 세울 때는 보통 교비로 진행되는 여러 가지 과제와 그리고 우리가 정부의 국고 지원을 받아서 진행되는 그런 과제들을 구분해서 우리가 진행을 할 수 있는데요. 우리 혁신지원 사업에서는 여러 가지 추진 전략 중에서 실행 과제를 추리고 그 실행 과제를 통해서 혁신지원 사업에 20개의 과제를 선정해서 저희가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습니다.
혁신 분야별로 저희가 프로그램을 잠깐만 살펴보면 아까 우리 부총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크게 세 가지의 영역이 있습니다. 교육혁신이 있고 산학협력 혁신이 있고 기타 혁신 분야가 있습니다. 우리 교육혁신 분야 쪽에서는 크게 두 개의 프로그램을 가지고 직무 역량 기반의 학생 선택형 통합교육과정 그리고 학생 성공 학습 역량 강화라는 두 개의 프로그램 안에 세부 프로그램을 저희가 진행을 했습니다. 학생 선택형 통합교육과정에서는 우리 구성원 모두가 다 알다시피 지난 3년 동안 정말 직무 중심의 그리고 직무 역량 중심의 그리고 모듈 형태로 된 학생 선택형 통합교육과정을 전체 학과를 대상으로 완성을 하게 됐습니다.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이 교육과정을 완성하는 이 단계에서 매 주마다 회의가 열릴 정도로 구성원의 참여 그리고 담당자들의 여러 가지 헌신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통계를 뽑아보니까 701권의 실습 매뉴얼이 완성이 됐습니다. 우리가 실습 교과의 비율을 80%까지 해서 정말 현장 중심의 그런 교육과정을 만들자라고 우리가 3년 동안 추진을 해왔는데 그 실습 교과별 실습 매뉴얼을 700개 이상을 저희가 제작을 했습니다. 이 교수님들이 전부 다 만드신 거라서 그동안 우리 대학의 교수님들이 얼마나 3년 동안 수고를 많이 하셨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교양교육과 관련된 여러 온라인 콘텐츠도 저희가 개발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온라인 콘텐츠, 이 COVID 19 상황에 맞춰서 우리 교수님들의 그런 온라인 콘텐츠와 관련된 역량 강화도 같이 추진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학생 선택형 통합 교육과정과 더불어서 이렇게 학생 개인별 자율 실습이 가능한 개방형 실습센터, 여러 학과들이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통합 실습센터를 저희가 구축을 했습니다. 그리고 기자재와 장비 지원도 있고, 저희 또 COVID 19이 물론 이 COVID 19 때문에 좀 일정이 앞당겨졌지만 우리 대학이 원래 이 온라인 university와 관련된 부분도 구축을 하려고 했었는데 이번에 코로나19 때문에 수업 지원 시스템을 또 저희가 구글 클래스룸을 바탕으로 구축을 했습니다. 학생과 관련된 학습 역량 강화와 관련돼서는 학생들이 자격증을 많이 딸 수 있도록 창의장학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 런닝맨이나 스텝업이나 이러한 교수학습 개발센터에서 학생들의 학습 역량을 강화시키기 위한 그런 프로그램도 진행을 했고, 또 고위험군에 대한 학생 심리상담 프로그램도 지원을 했습니다.
산학협력 분야에 있어서는 저희가 5년 연속 수도권 졸업생 2,000명 이상 취업률 1위를 달성했고, 또 전국적으로도 보면 2년 연속 1위를 달성했는데 그거와 발맞춰서 저희가 현장 견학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특별히 창업 친화적 생태계 조성의 체계를 갖췄고 우리 학생들이 직접 창업을 하게 되는 그런 성과를 거두게 됐습니다. 그리고 취업보장형 산업체 질관리를 통해서 학생들의 입사지원서 아니면 코칭, 그리고 현장 면접에 관련된 그런 면접 클리닉 이런 것도 운영을 했고요. 그리고 외부의 많은 업체들을 우리와 관련된 업체들을, 산업체들을 초청해서 특강도 해주고 또 현장에서 채용 면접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저희가 진행을 했습니다. 기타 혁신 쪽으로는 저희가 AI Edu Innovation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아까 부총장님 말씀하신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우리 학생들의 개인별 대학생활 지원, 학생 성공 지원을 할 수 있는 그런 체제를 구축을 했고, 지역사회 봉사도 역시 자기 전공에 맞춰서 지역사회 봉사를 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특별히 코로나 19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감염증 예방 대응도 역시 저희가 진행을 했습니다. 우리 교수님들은 이제 처음 보는 그림일 수도 있겠지만 우리 전체적으로 사업 추진 조직이 구성이 돼 있었고요. 이 사업 추진 조직과 관련해서 총 49명의 교수와 직원분들이 참여를 했고, 특히 우리 교수님들이 17분이나 참여를 하시면서 이 사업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그리고 중간에 관리 감독도 해주고 모니터링도 해주시고 컨설팅도 해서 사업의 성과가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사업비를 보니까요, 2019년에 약 43억, 그리고 2020년에 44억, 그리고 2021년에는 저희가 인센티브를 받아서 63억 원 정도의 혁신사업비를 수혜를 받아서 저희가 진행을 했고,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교육혁신 분야에 약 65%의 사업비가 집행이 됐습니다. 산학협력 분야의 8%, 그리고 저희가 대학의 혁신을 가져오기 위해서 기타 혁신, AI Edu Innovation에 좀 집중을 했는데요. 18% 정도의 사업비를 투자를 했습니다. 저희가 많은 관련 위원회들을 운영을 했습니다. 가장 상단에 사업추진위원회도 운영을 했고요. 그리고 자체평가위원회도 매년마다 운영을 했고, 또 우리 일반 교수님들로 구성된 KBU 컨설팅단도 역시 운영을 했습니다. 여기에 많은 교수님들이 참여를 해주시고 직원분들도 참여를 해주셨는데, 또 이러한 위원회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 사업이 전체적인 계획부터 성과까지 또 환류까지 전체적으로 진행이 잘 되었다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위원회에 참여해 주신 모든 교수님들과 직원 선생님들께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우리 사업단 본부에 과연 3년 동안 우리 교수님들과 교직원 선생님들이 얼마나 고생을 많이 하셨을까, 수고를 많이 하셨을까, 그래서 데이터를 한번 뽑아보라고 했습니다. 과연 우리가 사업비가 집행된 부분에 대한 회의 횟수, 그리고 전문가를 불러서 자문을 하든 심사를 받든 특강을 했든 그런 외부 전문가를 불러서 했던 그런 횟수들을 한번 뽑아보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3년 동안 회의와 관련된 이 사업 진행의 소위원회 회의까지 각 분과별 프로그램에 관련된 회의까지 다 합쳐보니까 세상에 3년 동안 1353회가 진행이 됐습니다. 전문가, 외부 전문가를 불러서 우리가 면접 클리닉도 하고 입사 지원서 클리닉도 하고 또는 전문가 특강도 듣고 지역사회 봉사 나가기 전에 또 그분들한테 교육도 받고 전문가 활용 및 특강 횟수만 보면요, 이것도 역시 3년 동안 약 1001회분의 1001명의 그런 외부 전문가가 우리 대학을 방문해서 여러 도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회의 횟수와 전문가 활용 및 특강 횟수를 보니까 갑자기 눈물이 <laughs> 핑 돌았습니다. 아, 이게 그냥 우리 사업단 본부에서만 하는 게 아니고 각 학과의 교수님들이 정말 외부 전문가들 다 섭외하셔서 그게 지역 봉사가 됐건 아니면 취업 특강이 됐건 면접 클리닉이 됐건 아니면 현장 면접이 됐건 모든 분들을 우리 학과 교수님들이 다 섭외하셔서 이렇게 1001명의 전문가분들이 3년 동안 우리 대학을 방문해서 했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고맙고 그렇게 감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수치가 되겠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사업의 성과를 잠깐 말씀드리면요. 지난번 작년에 저희가 종합보고서를 우리 연구재단에 제출하면서 점수를 여러 가지 다면적 평가도 해보고 그런 여러 평가를 통해서 각 혁신 분야별로 3개 정도의 프로그램 우수한 성과가 뭐냐라고 해서 정량적인 걸로 뽑아봤는데, 교육혁신에서는 학생 선택형 통합교육과정, 그리고 산학협력 쪽에서는 취업지원 통합 시스템 연계 구축, 이 취업지원 통합 시스템 연계 구축에는 우리 미래 직업지도위원회 아니면 입사지원서 클리닉 이런 부분들, 또 취업 시스템 갖추는 이런 부분들이 다 포함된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기타 혁신 분야에서는 빅데이터 기반 학생 성공 체제, 이렇게 세 가지 영역이 우수 성과로 추천이 됐는데, 이 세 가지 영역에 대해서는 오후에 각 사업팀장님들이 발표를 해주실 것이기 때문에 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연구재단에서 우리가 매년 연차평가와 성과평가를 받는다고 했는데요. 우리가 핵심 성과 지표는 모든 대학이 공통으로 평가를 받는 지표이고, 여기에는 5개의 지표가 있었습니다. 재학생 충원율, 우리 교학처장님이 항상 재학생 충원율 강조하시는데 바로 이런 부분 때문에 또 영향이 있었습니다. 전임교원 확보율, 교육비 환원율, 그리고 총 강좌 수, 취업률 이렇게 돼 있었는데 뭐 우리 내부 구성원들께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총 강좌 수는 이게 강사분들 그런 학점 담당 비율 이런 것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저희가 약간 부족한 부분이 있었는데 다행스럽게도 2주기 우리 혁신지원 사업에서는 요 총 강좌 수가 빠져 있어서 그나마 좀 다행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이 핵심 성과 지표 외에도 우리 대학 자율적으로 성과 지표 5개를 선정해서 그동안 진행을 했습니다. 직무역량 교육혁신지수 같은 경우에 그 아래에 실습 교과 편성 목표 대비 달성률, 그 다음에 실습 교과 학생평가지수, 실습 매뉴얼 개발률, 실습 교과, 실습 수행 성취율 이렇게 세부 지표들의 가중치가 주어져서 구성된 직무역량 교육혁신지수가 있는데요. 이 첫 번째 직무역량 교육혁신지수는 19년부터 21년까지 다 100% 초과 달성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미래교육혁신지수는 이 4차 산업혁명 관련된 교과목과 관련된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반영이 됐습니다. 이 부분은 19년부터 21년도까지 상당히 많은 그런 초과 달성을 보인 것을 우리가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취창업 활성화 혁신지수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취창업 활성화 혁신지수도 3년 동안 다 우수한 성과를 거둔 것으로 돼 있는데 2020년과 21년도의 수치가 19년보다 좀 낮죠. 만약에 우리가 COVID 19 상황만 없었으면 아마 우리 학과 교수님들이 더 많이 활동을 하시면서 제가 볼 때 2020, 2021이 다 200%가 넘지 않았을까 싶은데 COVID 19이 이 취창업 활성화 프로그램을 많이 못하게 되는 그런 원인이 돼서 좀 수치가 낮아졌습니다. 학생 성공 혁신 지수도 역시 저희가 다 100% 초과 달성을 했습니다. Global and Social 역량 개발 지수는 2019년과 2021년은 저희가 100% 초과 달성을 했는데 아쉽게도 20년도에 이것도 역시 COVID 19과 연관이 있었는데요. 우리가 산타토익 온라인으로 많이 했었는데 우리 학생들이 많이 참여를 못하면서 요 수치가 좀 낮아져서 좀 아쉬운 면이 있었습니다.
이거 외에도요, 저희가 지금 이제 일주기 동안의 전체 사업 보고서를 지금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완성 단계고 이제 오탈자만 보고 있는데 아마 금주 중으로는 인쇄가 돼서 각 교수님들이나 직원 선생님들께 배포가 되고 저희가 이걸 위에 기관한테도 다른 기관한테도 우편물로 다 보낼 예정인데요. 각자의 주요한 그런 자체 성과 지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실습 매뉴얼 같은 경우는 우리 3년 동안 우리 실습 교과 교재를 701개나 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좀 화면이 멀어서 안 보이지만 우리 학생들이 참여한 실적을 보면 보통은 뭐 학습 능력 진단검사 참여 인원도 2,900명이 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인아웃 전공기초 융합 프로그램 이런 것도 2,200명이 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렇게 학생들이 참여하는 것은 사실은 2020년부터 COVID 19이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학과 교수님들이 학생들을 많이 독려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게 지원해 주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현장 견학 또는 입사 지원서나 면접 클리닉 참여자 수가 한 1,330명 정도 됐고요. 그 다음에 산업체 채용 설명회 참여 인원도 3,900명이 넘는 그러한 성과를 거뒀고, 산업체 전문가 취업 특강에 참여한 인원은 7,300명이 넘는 그러한 성과도 저희가 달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3년 동안 진행을 했고, 우리가 이렇게 경복대가 물론 우리 자체적으로도 혁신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대학에 우리의 혁신을 알리고 공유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과 공유 확산도 역시 저희가 참여를 했습니다. 우리 매년 우리 전문대학 혁신지원사업 발전협의회라는 그 전체 혁신 지원 사업을 수행하는 대학들이 참여하는 그 협의회에서 진행하는 성과 포럼에 참여를 해주셨고, 우리 황인영 챔피언 인증센터장님은 두 번이나 발표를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 학생 성공 round table 성균관대에서 진행된 round table에서도 역시 고려대와 함께 저희 대학이 세 개 대학이 같이 발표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언론 홍보를 통해서 저희가 이 혁신 사업을 계속 알렸고요. 그리고 복레터나 이 뉴스레터를 통해서도 역시 저희가 혁신 사업을 많이 알렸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2주기 혁신지원 사업이 시안이 발표가 됐고 아마 금주 중에 본안이 각 대학별로 공문으로 올 계획인데요. 저희가 앞으로 2주기 혁신 사업을 어떤 방향에서 진행을 해야 되는지를 우리 구성원과 공유하고자 몇 가지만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육부에서 앞으로 있어지는 2022년부터 2024학년도까지의 이 2단계 2주기 자율혁신 사업은 전체적인 비전은 미래 수요에 대응하는 고등직업교육 생태계를 조성하자이고, 목표는 혁신 성장을 주도하는 창의적 현장 실무 인재를 양성하자입니다. 그리고 기본 방향과 추진 전략을 세웠습니다. 그 옆에 기본 방향과 추진 전략을 제가 좀 큰 그림으로 캡처를 했는데요. 여기서 추진 전략에 저희가 몇 가지 우리가 주안점을 둘 사안이 있습니다. 추진 전략 맨 왼쪽에 자율혁신계획 지원은 이 전체를 다 자율혁신계획으로 대학에서 스스로 세워서 진행을 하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고요. 적정 규모와 추진이라는 단어가 눈에 띄고요. 그 옆에 미래교육 변화를 대응해야 된다라는 것과 진로 및 취창업 지원을 해야 된다라는 이 세 가지 테마가 유독 눈에 띕니다. 그래서 이 적정 규모와 추진, 교육부에서 앞으로는 혁신사업비를 주면서 이제는 대학에서 정원을 감축하는 것을 적정 규모와 계획을 세워서 추진을 하라는 것이고요. 앞으로 3년 동안 이것을 지켜보겠다고 하는 것이고, 다른 대학과 유지 충원율을 비교하면서 혹시라도 우리가 하위권으로 떨어질 때는 정원 감축 권고를 진행해서 그 정원 감축 권고를 추진하지 않으면 사업비를 중지시키겠다, 뭐 이런 형태의 그런 계획이 되겠습니다. 미래교육 변화 대응도 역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부분이고요. 진로 및 취창업 지원도 이번에 상당히 강조가 됐습니다. 그래서 졸업한 지 2년 된 학생들한테도 혁신사업비를 쓸 수 있게끔 하는 형태를 보면 지금 정부도 그렇고 우리 청년들의 이 미취업 상태를 상당히 중요한 문제로 봐서 우리 이 진로 및 취창업을 필수 프로그램으로 교육혁신 분야에 넣어서 추진하라, 이렇게 방향이 설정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5월까지 우리가 자율혁신계획을 수립해서 내야 되는데, 우리가 중장기 발전 전략 새로 수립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두 번째 챕터인 적정 규모와 계획을 내는 것도 우리 구성원 간의 상당한 합의와 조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혁신 전략을 세우는 것도 중요하고, 또 오른쪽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사회적 가치를 실현해라, 아마 ESG 이런 형태를 말하는 것 같고요. 또 대학 간의 공유와 협력, 특히 교육과정이나 공유 협력 모델을 좀 제시해라. 그리고 특별히 우리 기타 혁신 쪽에서는 또 평생 직업교육 기능도 강화하고 지역사회와 연계 협력 기반한 그런 지역 특화 인재를 양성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세워라, 이렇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적정 규모와 관련돼서는 유지 충원율을 매년 점검해서 하위 50에서 70%의 그런 대학들을 추려서 정원 감축 권고를 교육부에서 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역시 마찬가지로 일주기처럼 앞으로 연차평가와 또 인센티브가 같이 주어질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면 과연 우리가 앞으로 어떤 이슈들이 우리 앞에 도래할까에 대해서 몇 가지 단어들을 적어봤습니다. 먼저 학생 성공은 저희가 놓칠 수 없는 과제인 것 같습니다. 신입생들이 들어오면 그 신입생들이 우리 학교에 정착하기 위해서 1학기부터 1학년 1학기부터 어떻게 그 신입생들이 우리 학교에 충성도를 또 애착을 가지게 할까에 대해서 우리 대학이 계속 고민을 해야 될 부분이고, 그 다음에 초개인화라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그 교육부의 교육 빅데이터 위원회 위원으로 참가하고 있는데 거기에서도 역시 이런 초개인화 그리고 데이터 개방, 이제 교육 데이터를 개방하자는 얘기고요. 마이 데이터, 학생들이 원할 때 자기 데이터를 얼마든지 수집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대학에서 이런 데이터들을 개방할 수 있는 준비를 저희가 해야 되고, 또 미래교육, 그리고 평생 직업교육, 사회적 가치 실현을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이냐. 남양주시의 유일한 종합대학으로서 우리가 남양주시나 포천시에 어떠한 그 공헌을 우리 지역사회와 같이 펼쳐나갈 수 있을 것이냐, 이런 것도 상당히 중요하고, 정원의 적정 규모화도 당면과제이고요. 기업협력이나 또 다른 대학과의 공유협력, 이런 것들이 지금 또 인공지능 이 부분과 관련돼서 인공지능 교육 활성화 포럼단이 이미 중등교육에서 구성이 돼서요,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미래전략위원장님도 항상 말씀하시지만 중등교육에서 지금 학생들이 여러 가지 우리보다 진보된 그런 기술적인 교육 기술들을 다 배우고 올라오는 그 학생들한테 우리 대학이 구시대적인 그런 교육 방법을 썼을 때 과연 그 학생들이 얼마나 교육에 잘 참여할 수 있을 것인가를 생각해 보면 우리 대학도 2022년부터 2024학년도까지의 2주기 자율혁신계획에 많은 정성과 그리고 노력을 기울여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이상으로 지난 3년 동안 정말 우리 기획처에 계신 분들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우리 교학처, 취업처, 산학협력단, 또 입학처, 모든 우리 평생교육 대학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모든 부서에 그리고 각 학과의 교수님들이 아까 우리 전문가 활용 특강 횟수를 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너무나 많은 수고를 하셔서 우리가 이렇게 3년 동안에 좋은 성과를 거뒀고, 올해 3년 차에는 특별히 저희가 한 20억 정도의 인센티브도 따올 수 있는 그런 성과를 거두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도 이제 다음에 우리 3월부터 시작되는 2주기 혁신사업단은 또 새로운 단장님이 누가 되실지 모르겠지만 앞으로도 많은 교수님들의 호응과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